이렇게 얼굴이 부었어? 여태까지 한 번도 안 해봤던 안주를 편의점에 있는 것들로 좀 사보려고요. 편의점에 있는 거 사실 뭐 다 거기서 거기긴 하지만 그래도 맨날 배달 음식이랑 뭐 밖에서 먹는 것 많이 보여줬으니까 편의점에 가보려고요. 맛있겠는데 다? 뭘 사보지? 맛있겠다. 도시락 하나 사보고 스파게티도 하나 사볼까? 핫바도 하나 먹어줘야 되나? 실그랑크. 라면도 한번 사봐야지. 사보자. 순살 감자탕. 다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엄청 많이 사왔네 생각보다. 이것도 궁금해서 사봤고, 스파게티 좋아하거든요. 사봤고, 치즈김밥 샀고, 라면, 핫바, 도시락. 아우, 오늘 안주 역대급으로 뭐가 많은데?
좀 술을 먹다가 고민 상담에 이따 먹을 거 다 먹고 나서 찍어야지. 왜냐면 먹으면서 말하면 좀 더럽잖아. 이거 라면 맛있다. 이거 약간 왕뚜껑 같은 맛이네. 편의점 안주에 술 먹는 건 은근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순살 감자탕. 지금 며칠째 계속 술 먹고 있어. 이거는 토마토 스파게티. 아, 편의점 안주가 되게 요즘에 진짜 잘 나온다. 핫바는 따로 샀고. 아, 이 핫바 내 스타일 아니야. 올해 봄쯤에 이렇게 하이킥 보면서 혼자 술 마시는 게 되게 큰 낙이었는데. 혼자 술을 마시면 술이 너무 빨리 먹게 돼.
고민상담 컨텐츠 일부러 약간 술에 취한 상태로 찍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술을 먹고 있어. 왜냐면 맨정신으로 고민상담 컨텐츠 찍으면 나도 같이 심란해질까봐. 나도 같이 아이씨 이거 어떡하냐. 나도 이거 고민인데 이러고 있을까봐 좀 술을 먹고 나서 찍어보려고요. 근데 저렇게 하이킥 보면은 대가족이 이렇게 같이 살잖아. 진짜 힘들겠다. <laughs> 형수가 저렇게 싫을까? 진짜 시간 빠르다. 20년 전이잖아 거의. 20년 뒤에 나는 뭐를 하고 있을까? 왜 이렇게 즐거워 지금? 너무 행복해 지금. 맨날 이렇게 술에 취해 있는 상태로 살아야 되나? 근데 오히려 그럴 때 나는 일도 더 잘 되던데.
두 병까지는 못 마실 것 같고. 고민을 이제 남겨주신 것들을 한 번씩 읽으면서, 몰라, 사실 고민을 내가 해결해 줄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냥 나의 생각을 한번 공유해보는 그런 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예전부터 다이어트 이런저런 방법으로 정말 많이 하신 걸로 아는데 가장 효과 봤던 식단이랑 운동 공유해주세요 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솔직히 저는 다이어트를 진짜 그런 정석적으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거의. 저는 근데 몸무게가 40kg 진짜 후반부터 60kg대 후반까지 왔다 갔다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식단은 저는 그냥 뭘 먹든지 간에 양 조절. 근데 사실 간헐적 단식이 제일 효과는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일단 무조건 공복 시간에 늘어나는 것이 살은 진짜 잘 빠지고, 운동은 저도 근력 운동을 막 열심히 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근데 진짜 살 뺄 때 꼭 했던 거는 한 1시간 반 정도? 진짜 빨리 걷는 거. 진짜 온몸에 땀이 막 주룩주룩 날 정도로 그렇게 빨리 걷고 이랬을 때가 제일 효과를 많이 보긴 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 번아웃이 심하게 와서 다 내려놓고 싶다. 인생에 회의감이 들어서 연애, 가족, 친구 모든 게 다 귀찮아졌다. 번아웃이 저도 최근에 좀 많이 왔어가지고 이럴 때는 정말 모든 게 다 싫어. 그동안 재밌었던 거 아무것도 재미가 없고, 친구 만나서 수다 떨어도 재미가 없고, 애인을 만나도 재미가 없고, 가족이랑 대화를 해도 공허하고, 번아웃이 오면 어쩔 수 없이 사람이 진짜 다 놓고 싶어지는데, 그럴 때 내가 놓을 수 있는 건 좀 과감하게 놓는 게 필요한 것 같아. 그 중에서 제일 덜 중요한 것들이 분명 있을 거야. 내가 매일매일 하는 것 중에, 물론 되게 이기적인 말일 수 있지만, 연애가 너무 나를 힘들게 해. 이 삶을 유지시켜야 되는데 이 연애가 제일 쓸모가 없어. 그럼 그걸 놓을 줄 알아야 돼. 친구? 중요하지. 근데 이 세상에서 사실 나만큼 중요한 게 어딨어. 이렇게 모든 걸 내려놓고 싶을 때 내가 요즘 너무 힘이 들어서 좀 막 연락하고 만나는 게 힘들다.
조금 괜찮아지면 다시 연락 주겠다. 그럼 웬만한 친구면은 사실 이해해줄 거야. 난 내 친구가 갑자기 아, 나 요즘 카톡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이러면 그냥 쉬어라 할 것 같거든. 막 이럴 때는 억지로 내가 왜 이거밖에 못하지 하는 것보다는 그냥 지금 최소한의 삶을 유지시키는데 꼭 해야 되는 것만 하면 되는 것 같아. 일을 안 할 수는 없겠죠. 이런 상황에서는 나에게 뭐가 가장 중요한가를 좀 생각을 해보고 조금은 이기적이어도 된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그 다음은 20살 때부터 2년 만난 남자친구가 군대 들어가기 한 달 전에 바람폈어요. 미련은 없어서 고민거리는 아닌데 언니 오래 봐서 그냥 동네 친한 언니 느낌 나서 같이 욕해달라고. 에휴, 개새끼. <laughs> 군대 들어가기 한 달 전에 바람. 부지런도 하다 부지런도 해요. 아주 그냥 지 여자친구한테 제발 나 좀 기다려줘 해도 모자랄 판에. 진짜 저 새끼는 <laughs> 제발 이 친구가 저 새끼 때문에 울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고, 이게 어차피 좀 있으면 또 헤어질 거야. 이제 군대 가면 이제 곧 헤어져, 걔랑도. 군대 괜히 기다리는 동안 시간 낭비 안 해도 되니까. 내년에 퇴사. 경력이라곤 비서가 전부인 30대 여자 재취업은 못하는데 꼭 회사가 아니어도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라고 남겨주셨어. 그래, 이런 먹고 사는 문제가 사실 가장 큰 문제죠. 근데 저도 지금 회사를 안 다니고 있잖아요. 유튜브 하면서 카페 일도 하고 인스타 일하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요즘 느끼는 건 어떤 것도 정답이 없어. 회사를 다니는 사람이라고 해서 자기 미래가 불안하지 않은 사람 없고 돈을 벌 수 있는 루트는 또 뭔가가 있을 테니까 그냥 정말 하다못해 알바라도 하면 되는 거고. 근데 자꾸 사회가 정한 그런 틀에 나를 맞추려고 할수록 사람은 불안해지고 힘들어지는 것 같아. 그냥 내가 뭘 잘하는가, 나는 뭘 좋아하는가, 그냥 그런 거에서 자꾸 내가 살 길을 찾아야지. 사람들이 다 회사를 다니니까 나도 꼭 회사를 다녀야 될 것 같고, 그냥 그렇게 살 필요가 있나. 사람 일이라는 게 내가 진짜 피치 못할 운명적으로 내일 갑자기 죽을 수도 있는 건데 너무나 먼 미래를 계속 계속 대비하면서 사는 게 필요는 물론 하다고 생각을 해요. 노후 걱정도 해야지. 그때까지 살아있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어차피 인생은 다 내가 계획한 대로만 흘러가지 않잖아요. 우리가 살아보면. 그러니까 이럴 때는 조금 약간 내려놓고 아직 30대면 그냥 특별한 이슈 없으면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삶의 방식은 저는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랑 같은 일을 하시는 분이 남겨주셨는데 제가 나이가 먹어도 이 일을 할 수 있을지 아주 큰 고민이에요. 나이가 먹어도 이 일을 할 수 있을지 큰 고민인 거는 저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때 되면은 또 다른 컨텐츠가 있을 수 있잖아. 한번 이런 쪽으로 이제 어쨌든 컨텐츠를 만들어 본 사람이면 계속해서 아, 이번에 뭐 만들어 보지, 이번에 뭐 만들어 보지 하면서 하나씩 만들다 보면 또 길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나이가 먹었을 때를 생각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나한테 무슨 일이 주어졌을 때 그거를 좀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면 일은 계속 생길 것이고 그냥 저는 요즘 좀 그렇게 내려놓는 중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진짜 다들 먹고 사는 게 제일 그거구나. 내 직업으로서 미래가 안 보일 때. 근데 요즘에 미래가 그렇게 보이는 직업은 도대체 뭐야? 그런 게 있어요? 어떤 일을 해도 자기 미래가 완전히 안정돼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정말 기술 같은 것도 우리가 5년 전에 AI가 이렇게 발전할 줄 알았나? 제가 봤을 땐 지금 한국 사회에서 미래가 무조건 보장돼 있는 그런 직업은 나도 뭔지 모르겠거든요. 어차피 지금은 1년 1년이 너무 빠르게 급변하는 세대에서 그런 거를 30년 뒤에는 어떻게 변할 줄 알고 그거를 다 미리 대비를 할 수가 있을까? 또 다음, 남들은 다 잘하는 것 같은데 나만 뒤처지고 있는 느낌이 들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연 그 남들은 또 내가 정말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할까? 누구나 다 자기가 뒤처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불안한 마음이 있지만 어딘가 이렇게 보여지는 곳에는 다들 자기가 행복한 거를 올리려고 하고 잘 살아가는 것만 올리려고 하기 때문에 남과 비교하는 습관을 요즘엔 정말 많이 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된 것 중에 하나가 일단 남들은 생각보다 나한테 관심이 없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가끔은 또 과한 관심이 부담스러울 때 있긴 하지만 그냥 그들도 다 자기 인생 살기 바쁜데 그냥 자기가 주어진 상황에서 정말 현실적으로 내가 먹고 살기가 힘들 때는 또 다른 길을 내가 뭘 잘하나 자꾸 나한테서 그걸 찾아야지 이거를 뭔가 남이 생각하는 그 기준에 나를 맞추려고 할수록 그걸 맞출 수 없을 때 내가 너무 무너진단 말이야. 우리가 만약에 친구를 한 10명을 만났어. 그러면 그 10명이 하고 있는 일이 다 다르고 성격도 다 달라.
그래서 누가 더 잘하고 있다라는 거는 정말 그 개인의 그런 만족도의 차이지 그냥 누구나 다 잘하고 있어. 다이어트 중인데 꾸준히가 힘든 것 같아요. 해야지 하면서도 자꾸 놀고 싶고 맛있는 거 먹고 싶고 뭐든 꾸준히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맞아. 꾸준히라는 게 진짜 어려워. 뭐든지 완벽하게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오늘 하루에 정말 최소한의 목표 있잖아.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당장 극단적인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면 또 힘들잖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평소에 아이스크림 5개를 먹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오늘은 4개만 먹고 그 다음날은 3개만 먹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되게 소소한 목표를 세우면은 오히려 꾸준히가 잘 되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짝사랑 포기하는 법. 짝사랑 포기하는 법. 그런 거는 내가 볼 때 없어. 짝사랑 저도 많이 해봤거든요. 짝사랑을 포기하는 방법은 그냥 마음이 아주 문드러지고 아주, 아주 다 썩어가는 그런 거를 다 경험을 이제 해보고 그 상대방 때문에 막 눈물도 줄줄 흘렸다가 막 술도 먹었다가 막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감정이 뚝 끊기는 그런 날이 온단 말이지. 그냥 그렇게 되기까지 <laughs> 기다리기. 그러니까 그냥 짝사랑 포기하는 거는 그냥 내 마음이 다 소진될 때까지 그냥 마음껏 좋아하기. 큰 도움이 못 돼서 미안합니다. 22살인데 30살과의 연애 괜찮을까요? 근데 일단 이걸 나한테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본인도 뭔가 이게 안 괜찮은 것 같으니까 나한테 물어봤겠지. 진짜 이 사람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막 너무너무 좋아 죽겠는 거 아니면 굳이. 왜냐면 내가 지금 내 22살을 생각해보면 20대의 1년 1년은 너무너무 큰 변화들이 있고 가치관도 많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리고 사실 정상적인 30살이 22살을 만나려고 할까? 22살이면 그냥 저는 그냥 많이 차이 나봐야 한 두세 살 차이 나는 사람 만나서 그냥 좀 풋풋한 연애를 했으면 좋겠지. 굳이, 진짜 굳이, 굳이 30살을 만날 필요가 있을까? 언니가 생각하는 인간관계의 중요한 부분이 뭔가요? 저는 제가 생각할 때 인간관계의 중요한 부분은 그 관계에 대해서 내가 깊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가 중요한 것 같은데, 뭔가 생각했을 때 이 사람이랑 나랑 멀어질까 봐 불안하고 뭔가 연락을 조금 안 했다고 해서 아, 이 사람이 이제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거를 생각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1년에 한 번을 만나더라도 그냥 그 관계가 유지되는 그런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만났을 때 그냥 별 얘기 안 해도 그냥 시간이 잘 흘러가고 또 오랜만에 만나도 그냥 어색하지 않게 또 내 얘기를 그냥 편히 할 수 있고 이런 게 인간관계에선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오늘 고민 상담까지 다 찍어보았는데 오히려 이런 고민들을 보고 나니 정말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고 누구 하나 불안하지 않은 사람 없고 누구 하나 온전히 행복한 사람은 없어. 그냥 인생은 졸라 버티는 거구나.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은 또 이렇게 끝내보겠어요.